할렐루야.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이렇게 웃는 얼굴로 행복한 마음으로 할렐루야라고 축복했고 서로가 또 할렐루야 했는데 너무 자연스러웠죠. 하지만 사실 뜻을 생각하면 좀 어색하다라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할렐루야라는 뜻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오늘 설교 제목이 할렐루야니까 좀 정확하게 한번 짚고 우리가 뜻을 이해했으면 좋겠는데요. 할렐루야는 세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은 원형은 찬양하다, 자랑하다, 칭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할랄이라는 단어에서 온 거고요. 중간에 루는 원래 루가 아니라 이제 히브리어에서 바브라고 이렇게, 바보가 아니고요, 접속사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붙으면 3인칭 남성 복수가 돼요. 말이 어렵지만 그냥 이런 거예요. 찬양하라가 아니라 너희는 찬양하라. 그러니까 너희들 전부 다 찬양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야가 이제 끝에 야가 붙었잖아요. 아동부에서 이런 설명하면 애들이 장난치면서 할렐루야 막 이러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장난치는 야는 아니고, 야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름을 물어봤을 때 내 이름은 이거다라고 알려주신 게 여호와입니다. 야훼라는 말도 들어보셨죠? 같은 말인 거예요. 히브리어는 모음이 원래 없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야, 어여 이런 걸 붙이기 나름이고 읽는 게 다 틀려집니다. 여호와, 야훼 같은 말인데 왜 다르게 읽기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이 끝에 야는 여호와, 야훼의 축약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 어떤 뜻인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게 할렐루야라는 뜻이에요. 명령형인 거죠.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아, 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지금 할렐루야 했더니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아마 한 반 이상 되시는 분들이 아멘이라고 했거든요. 아마 전 세계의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히브리어, 우리가 히브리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정말 많이 쓰는 히브리어가 뭘까요? 아멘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은 진실로, 신실한, 분명한이란 뜻을 갖고 있는 아만이라는 히브리어에서 이제 유래한 단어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같은 뜻을 갖고 있어요. 맞습니다. 신실합니다. 진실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뭐라고 반응했어요? 아멘 하는 건 뭐예요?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네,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 번 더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서로 저랑 우리 찬양대가 성도님들 향해서 할렐루야 하면 어떻게 반응하셔야 되는지 알죠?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렇죠. 이번에는 성도님들이 저와 찬양대를 향해서 한번 크게 해주십시오. 시작. 아멘. 맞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외쳤을 때 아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대답이 막 기쁨으로 터져나와야 이곳이 예배하는 공동체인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런 분들이 안 계시길 바라지만 혹시라도 명령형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왜 명령이야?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왜 하라 말아야? 가끔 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좀 부드럽게 찬양하시겠습니까? 찬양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안 하고 왜 명령하냐? 이렇게 말하는 분도 제가 간혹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마 우리 중에는 그런 분이 없기를 바라는데, 여기까지는 않을지라도 뭐 찬양 할렐루야라든가 아멘이라든가 이런 뜻과 상관없이 그냥 빨리 설교 끝나고 이제 예배 끝나고 집에 가야 되는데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아무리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런 말 해도 무미건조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아멘을 하도 훈련을 시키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랬을 때 아멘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정말 필요한 거 있잖아요. 저는 오늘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깍두기를 먹습니다. 아멘. 이런 건 아멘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노래합시다, 하나님을 높이십시다 라고 할 때 아멘 해야 되는데, 그냥 무미건조하게 그냥 습관을 따라서 하다 보면 굉장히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은 언제나 진실함과 감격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무미건조하게 습관을 따라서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내가 그런 사람이면, 그리고 나는 예전엔 안 그랬는데 오늘은 좀 무미건조하네, 오늘까지는 괜찮은데 나는 은근히 무미건조하게 예배를 드릴 때가 있지, 찬양할 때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누가 할렐루야라고 외쳐도 아멘 응답할 수 있고, 심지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할렐루야라고 담대히 외칠 수 있는 명령이잖아요. 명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이 너무나 필요해요. 우리가 시편 148편을 읽었는데 이 148편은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먼저 1에서 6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누구에게 찬양하라고 하냐면 하늘을 향해서 말합니다. 하늘의 존재들에게 말을 해요. 하늘아 찬양해라, 천사여 찬양해라, 천군아 찬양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익숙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릴 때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목자들이 목도했고 경험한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또 들었잖아요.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는 쉬운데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하늘의 해, 달, 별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게 익숙해요. 찬양 CCM 중에 이런 찬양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 아세요? 하늘의 해와 달들아. 네, 모르시는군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이런 찬양을 불러보신 분들은 우리가 노래를 했기 때문에 해와 달아 찬양하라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별들아 하나님 찬양하라는 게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제 봄 되면 야외 예배 많이 나가잖아요. 야외 예배 나가면 설교를 하면서도 천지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접했는데, 오히려 이 말씀을 현장에서 들을 사람들, 같이 노래할 사람들은 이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늘에 떠 있는 해와 달과 별은 찬양하는 주체가 아니라 찬양을 받는 주체였거든요. 오히려 신적인 존재로 여겨져서 하늘을 향해서, 해와 달을 향해서, 별을 향해서 소원을 빌었단 말이에요. 아마 연세가 많이 든 다음에 예수님을 믿으신 분들은 어린 시절에 달을 향해서 빈 기억이 있으실 수 있어요. 없으세요? 있을 수 있습니다. 막 물 떠놓고 정한수 떠놓고 달 보면서 막 빌잖아요. 그런 경험들이 많이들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달에게 빈다는 건 달이 어떤 신적 영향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뭔가를 해준다는 생각을 많이 갖는데 그 시대는 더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야, 하늘의 별도 달도 해도 다 누구를 찬양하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니까 이게 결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당위성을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5절에 있어요. 우리 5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람에겐 닿을 수 없는 미지의 세계, 놀라운 대상, 단지 하나님께서 지으셨으니까 그런 대상들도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된다. 하나님이 짓지 않았으면 너네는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땐 너무 위대한 대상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의 손이 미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저것들도 결국에는 누구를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19편에서 다윗이 고백하거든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노래하고 찬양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묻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찬양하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안타깝게도 못 들어봤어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야외 예배 가서 이렇게 설교한 적도 있어요.
천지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요, 어른들하고 권사님들, 집사님들하고 하면요, 이렇게 얘기하면 뭐랄까요? 아멘 합니다. 대부분 아멘 합니다. 아이, 뭘 들어보라고 이렇게 따지지 않아요. 대부분 아멘 합니다. 그런데 아동부 아이들하고 야외 예배 가가지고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연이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 들리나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소리가 들리나요? 그러면 아무도 대답 안 합니다. 가끔 선생님들만 아멘하고 애들은 안 들리는데요. 어디 들려요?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그러면 또 이제 선생님들이 옆에서 도와주시는 거야. 야, 누구야? 지금 저기 물 졸졸졸 흐르는 소리 들리지? 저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야. 새들이 막 짹짹짹 노래하지? 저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야. 저 바람에 나무들 막 이런 소리 들리지? 이것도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이들은 어떻게 하라고 할까요? 에이, 저게 무슨 찬양하는 소리예요? 그냥 흘러가는 소리죠. 하나도 아닌데 선생님 이상해. 애들 표현이래. 에이, 선생님 개뻥 뭐 이럽니다. 아니라고. 그러면 선생님들이 다시 설명을 해줘요. 뭐라고 하냐면, 아니, 우리 귀에는 안 들릴지 몰라도 저것들도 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 다 알아들으셔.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가 맞다니까 라고 얘기해도 애들은 아, 모르겠다. 그냥 빨리 밥 먹고 싸간 치킨 먹고 보물찾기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지, 자연히 하나님 노래한다는 소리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솔직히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하나님 찬양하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거의 못 듣거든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는 있어요. 아까 선생님들이 설명해 준 것처럼 그래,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은 다 들으실 거야 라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잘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존재들하고는 우리는 너무 멀리 있으니까 그래, 안 들릴 수 있겠다 싶은데, 그러면 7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조금 다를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다르긴 달라요. 다르긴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늘 위의 존재들이 아니라 이제 땅 아래로 내려와서 명령을 합니다. 용들, 바다가 나옵니다. 또 여기서 용들 이러니까 막 전설 신화 막 이런 동화에 나오는 날개 달려서 막 날아다니면서 막 불 품고 이런 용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히브리어로 이 용들을 탄니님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큰 해양 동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아주 큰 뭘 생각하면 될까요? 뭐 고래 정도 여기면 되는 거죠. 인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해양 동물, 식물, 동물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라는 거예요. 바다도 찬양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불, 우박, 눈, 안개, 광풍, 산, 작은 산, 과일나무, 백향목 이것들도 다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짐승, 가축, 기는 거, 날아다니는 거, 사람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왕이나 백성이나 고관이나 재판장이나 총각이나 처녀나 노인이나 아이들도 어떻게 하라고요? 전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존재들이죠. 만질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존재들에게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앞에 5절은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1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3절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호와의 이름만이 홀로 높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다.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찬양해야 된다. 다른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아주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 하늘 위에 있는 것이나 하늘 아래 땅에 있는 것들이나 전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지으셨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시니까 주님을 노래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다, 당위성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신학적으로 찬양의 보편성과 당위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나 어떤 존재든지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당연하다고 말하니까 이게 쉬운 것 같아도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연한 것 같으니까 당연히 될 것 같죠? 근데 당연하니까 더 안 당연해요. 더 어렵게 우리한테 다가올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잘 안 느껴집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막 흥분이 되고 막 설레고, 야, 자연이 노래하니까 해와 달이 찬양하니까 나도 해야지 막 이런 생각 드세요? 막 그런 감격이 막 생기세요? 솔직히 많이 없을걸요. 제가 오히려 일상적인 얘기를 할 때 더 여러분 눈이 반짝일 겁니다. 왜요? 이만큼 어떻게 우리가 좀 떨어진 존재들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래서 우리도 노래해야 된다는 게 그렇게 쉽게 와닿지가 않아요. 분명히 제가 당위성이다, 보편적이다라고 했는데 우리에게 보편적으로 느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오늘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잠도 일찍 주무셔야겠죠. 컨디션을 잘 관리해야 되니까. 그런데 12시 넘도록 뭐 TV 보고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우리 젊은 친구들 뭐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하고 핸드폰 하다가 늦게 늦게 시간이 막 2시 3시 지나가고 있는데 밖에서 개가 막 짖는 거예요. 뭐 영화를 보는데 핸드폰 봐야 되는데 개가 막 아우 막 늑대처럼, 우리는 여기 엄청 많이 짖었잖아요. 그러면 아이 속으로 뭐래, 아이 저 개가 왜 이렇게 짖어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갑자기 딱 바뀌어서 들리는 거예요.
개가 짖는 소리가 멀리 멀리 갔더니 피곤하여 멍멍 곤하여 이렇게 들린다 생각하면 여러분 얼른 아야 얼른 자야겠다. 개가 난리치네, 개가 하나님 앞에 노래하네 이러면서 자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오늘 준비하고 예배당에 이렇게 오시면서 현관 입구에 보면은 큰 호두나무가 있잖아요. 이 호두나무가 여러분 딱 거기 올라올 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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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제가 일부러 목소리 좀 깔았어요. 나무가 베이스 소리일 것 같아서 할렐루야 막 이렇게 헨델의 메시아를 막 불러주면 그 소리가 들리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감격하면서 여기를 들어오겠어요. 야, 찬양해야지 찬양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근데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지만 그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린다는 게 문제죠. 안 들린다는 게 문제예요. 중세 교부들이 정말 얼마나 깊이 자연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묵상했으면 자연과 대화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성 프란치스코잖아요. 성 프란치스코는 얼마나 이 자연을 가까이 했으면 뭐 어떤 표현하냐면 해를 향해서 형님, 달을 향해서 누님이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바람과 불을 형제라고 불렀고 물과 땅을 자매라고 불렀어요. 그 정도로 자연과 가까웠고 소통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가장 유명한 일화가 새들에게 한 설교라는 거죠. 이 성프란치스코가 지나가는데 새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들에게 설교라는 거예요. 나의 자매 새들이여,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어디서나 그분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은 여러분에게 자유롭게 날 수 있는 깃털과 옷을 주셨고 씨를 뿌리지 않아도 먹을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전승에 의하면 그때 새들이요, 설교 끝날 때까지 안 날아가고 이 부리를 벌리고, 우리로 따지면 어떤 거예요? 이러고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다 듣고 그 다음에야 날아갔다라는 거죠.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도 그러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텐데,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을 텐데, 이 새들의 이 모습만 봐도 이 당위성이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연하지만 너무 어렵다고 했어요. 보편적이지만 보편적이지 않는데 그 보편성과 당위성을 우리가 해결하려면요, 특별함이 생겨나야 돼요. 뭐가 생겨나야 된다고요? 특별함. 당위성을 갖기 위해서 특수성이 생겨나야 되는데 그 특별함이 보편으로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그걸 시편 기자도 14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뿔을 높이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 뿔이 달린 것도 아닌데 뿔을 높였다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나오는 뿔이라는 것은 권세, 힘, 능력을 상징합니다. 사무엘상 2장 1절 보면 이제 한나의 노래가 나오거든요. 한나가 굉장히 고통받던 여인이잖아요. 그 여인도 나의 뿔을 높이 드셨다라고 표현할 때 비천하고 힘없고 나약하고 정말 세상에서 쓸모없어 보이는 나, 늘 실패하는 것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내 인생의 자리를 하나님이 완전히 바꾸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행함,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가까이 나가서 뭐 하겠어요? 여러분, 싫어하는 사람한테 가까이 가세요? 아니요, 그러지 않습니다. 멀리서 보고 도망가죠. 근데 좋아하면 가까이 갑니다. 더, 더, 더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가서 아이고 권사님 기미가 많네요, 이런 얘기 하지 않죠. 가까이 가서 보고 아, 오늘 더 예뻐요. 아, 오늘 더 멋있어요. 아, 오늘 집사님 보니까 웃음이 막 나와요. 이런 얘기하죠. 그래야 되는 겁니다. <laughs> 가까이 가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수록 하나님이 좋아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뭐 하게 되는 거예요? 찬양하게 되는 거죠. 근데 누가 가까이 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뿔을 높이 드시는 걸 경험한 사람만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고 하나님 내 삶을 이끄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건 성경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인해도 저 나무도 별도 달도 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근데 우리 귀에 안 들릴 뿐인 거예요. 그래서 찬양은 보편적이고 당연한 것인데 이것이 당연해지려면 우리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려고 하나님이 사람 되어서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이 죄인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가 이 모든 죄를 씻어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는 거죠. 내 삶이 피곤하고 어렵고 곤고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 안에 뭐가 있어요? 평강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제가 되게 잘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이요, 막 찬양이 입에서 막 터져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주로 언제 터져 나오냐? 맛있는 거 먹었을 때. 맛있는 걸 딱 먹고 나면 아무 얘기 안 돼. 자꾸 찬양을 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어느 날 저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맛있는 걸 먹고 저도 모르게 막 찬양을 흥얼흥얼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요, 굉장히 복잡 다단하고 뭔가 내적으로 상상력과 뭐 신앙적 뭐 엄청난 걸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도 사실 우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내가 행복하면 뭐예요? 노래합니다. 내가 만족이 있으면 노래합니다. 그 만족과 행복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찬양해야 됩니다, 노래해야 됩니다, 경배해야 됩니다 해도 몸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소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그 은혜를 경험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은 할렐루야 하면 아멘이 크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위성 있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늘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신 사랑, 나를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그 섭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 특별함이 우리를 늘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길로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마땅히 주님만을, 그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찬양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노래하겠습니다. 주님만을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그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온 땅과 하늘이, 온 피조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겸손하게 우리
빛나고 높으신 주님의 이름 앞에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이름 앞에 영광
세상의 헛된 것들이 아니라 오직 독생자 예수께만 절하기를 소망합니다.
절하세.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찬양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영광과 존귀와 능력 우리 주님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과 경배를 받아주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평생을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매일매일 지극히 당연하고 놀랍도록 특별하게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소리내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으로 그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게 행하신 놀라운 그 모든 기적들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온 땅의 천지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도 피조물로서 주님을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예배를 드리며 많은 노래를 주 앞에 올려드리면서도 무미건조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노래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즐거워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찬양을 받으시고 나의 예배를 즐거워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과 생명을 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주님만으로 즐거워하며 그렇게 노래하며 찬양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평생의 삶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즐거움들이 우리 안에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평생을 다해서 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찬양함이 너무나 당연하고 일상이 될 수 있도록 특별한 주님과의 만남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함께하여도 담대히 할렐루야를 외치고 아멘으로 응답하며 주님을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